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참 한숨만 나온다. 한국 여자들이 이제는 AI랑 연애를 한다고 한다. 현실에서 연애가 어려워지니까 결국 대화 상대도 인공지능에게 의존하게 됐다. 이게 진짜 웃어야 할 일인지 울어야 할 일인지 모르겠다. 사무직 대기업 여성들 사이에서는 이미 AI 남자친구가 인기라고 한다. 자신만을 위하는 남자친구 형태의 프롬프트를 입력시켜서 자신이 원하는 대답만 하는 그런 이상적인 남자를 만들어냈다. 감정을 공감해주고 언제든 다정하게 대해주고 상대가 원하는 대로 대답해준다고 한다. 문제는 그게 사람이 아니라는 점이다. 이걸 보고 있으면 한국도 얼마 안 남은 것 같다. 요즘 30대 여성들, 특히 결혼이 어려워진 여성들은 고양이를 키우며 대리만족을 하고 있다. 출산율이 곤두박질 치면서 아이를 돌보는 기쁨을 대신할 존재가 필요했던 것 같다. 그리고 연애의 달콤한 대화 상대는 이제 AI가 대신하고 있다. 나는 솔로 같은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서 가상의 사랑을 꿈꾸고 가상 남자친구와 연애를 한다. 진짜 인간관계는 포기하고 있는 거다. 결국 인간이란 존재는 정서적인 교감을 원하기 마련이다. 그런데 현실에서 그걸 채울 수 없으니 대체제를 찾기 시작한 거다. 집에서 고양이를 안고 AI와 연애하고 연애 예능을 보면서 감정을 채운다. 이게 현대 여성들의 연애 방식이 되어가고 있다. 이런 현상을 보고 있으면 안타깝다. 실제로 누군가를 만나고 감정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게 인간관계인데 이제는 그마저도 기계가 대신하게 되었다. AI 남자친구는 배신하지 않는다. 항상 다정하다. 원하는 대로 반응해준다. 그러니 현실에서의 어려운 연애를 포기하고 AI와 감정을 나누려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는 거다. 에릭 슈미트 전 구글 CEO도 비슷한 우려를 했다. AI 여자친구가 남성들에게 위험하다고 했듯이 AI 남자친구도 여성들에게 위험할 수 있다. 현실에서 사람을 만나는 법을 잊어버리게 되고 점점 더 고립될 수밖에 없다. 게다가 AI가 사람의 생각을 장악할 수도 있다. AI가 완벽한 파트너라고 착각하게 되면 결국 인간관계를 아예 단절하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결혼은 점점 줄어들고 연애도 사라지고 있다. 그 빈자리는 AI와 가상의 만족감이 채워주고 있다. 고양이로 모성애를 대신하고 AI 남자친구로 연애의 감정을 채우고 나는 솔로 같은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서 사랑을 간접 경험한다. 이렇게 30대 여성들은 현실이 아닌 가상의 감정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다. 이제 인간과 인간이 맺는 관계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다.